안녕하십니까. 2024학년도 기계공학 기초 실험 및 설계 내일은 맑음 송명훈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일어났을 때 적당한 빛이 들어오게 된다면 기분 좋게 일어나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반면 빛이 전혀 안 들어오는 상황의 경우 알람이 일어나도 다시 꺼버리고 눕거나 너무 빛이 많이 들어와 눈이 부시게 된다면 아침부터 기분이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만약 빛이 항상 일정하게 들어오는 상황이 맞춰진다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였습니다. 시중에는 이미 기상시간에 맞춰 저절로 열리게 되는 형태의 커튼이 있지만 저는 이러한 커튼이 아침에 들어오는 빛의 양까지 조절해주는 기능을 넘어서 적당한 조도를 유지해주는 기능이 있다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 따라서 저의 설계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용자가 기상시간 설정에 따라 자동으로 블라인드가 올라가는 기능과 그 시간 상황에 맞춰 블라인드 각도가 조절되는 기능, 그리고 마지막으로 외부 환경, 예를 들어 비가 오거나 흐린 날씨 상태로 인해 조도가 너무 낮은 경우 부족한 만큼 추가적인 조광을 해줄 수 있는 기능을 랩비를 통해 제작하고자 하였습니다. 저는 설계를 수행하기 위해 블라인드, 아날로그 조도 센서, 센서의 아날로그 신호를 읽을 NI9205, 그리고 블라인드의 각도 조절, 그리고 올리고 내리는 기능을 해줄 서보모터, 빛이 모자란 경우 추가적으로 빛을 줄 LED 줄 조명, 마지막으로 서보모터를 제어하고 LED 밝기를 제어하기 위해 digital output signal을 보내기 위한 NI9401을 사용하였습니다. 전원의 경우 일반적으로 블라인드를 설치하는 상황을 고려하였을 때 콘센트 사용이 제한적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건전지를 외부 전원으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설계 목표로 제시했던 기능들을 구현하기 위해 서보모터 PWM 제어를 통해 각각 블라인드 각도 조절 기능, 그리고 블라인드를 올리고 내리는 기능을 구현하였습니다. LED의 경우 duty cycle을 조절하여 신호를 보내면 간단한 트랜지스터 회로를 통해 전류를 증폭하여 다음과 같이 LED 밝기를 제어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 사용자가 확인할 front panel은 다음과 같습니다. 알람 시간을 설정할 수 있는 칸이 있고 현재 시간이 나타나게 됩니다. 만약 현재 시간이 알람 시간이 된 경우 알람 등의 등이 나오고 조도를 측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조도를 기반으로 블라인드 각도와 조명 세기를 결정하게 됩니다. 오른쪽은 현재 시간과 알람 시간을 확인하고 알람을 띄우는 역할을 하는 back panel, 그리고 조도 센서로부터 신호를 측정하는 역할의 back panel입니다.
다음은 작동 영상입니다. 첫 번째 케이스로 너무 밝은 경우 블라인드 각도를 조절하여 빛이 들어오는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만약 현재 시간이 알람 시간이 되면 알람등이 들어오게 되고 조도 센서의 값을 측정하고 다음과 같이 나타납니다. 이때 back panel에서는 적정 블라인드 각도를 계산하고 블라인드 각도를 맞추기 위해 서보모터의 적절한 PWM 제어하기 위한 high time과 low time을 계산하여 서보모터를 제어합니다. 그리고 알람 해제 버튼을 누르게 될 경우 다음과 같이 블라인드가 올라가게 됩니다. 두 번째 케이스로 적당히 밝은 상황입니다. 즉 블라인드가 거의 활짝 열리게 되는 경우의 작동 영상입니다. 알람등이 들어오고 블라인드가 열린 상황입니다. 마찬가지로 알람 해제를 누를 경우 블라인드가 올라가게 됩니다. 마지막 케이스로 너무 어두울 때, 즉 블라인드 각도 조절만으로는 실내 밝기 조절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LED를 통해 일정 조도를 만드는 케이스입니다. 이때 블라인드 각도는 가장 LED가 잘 보이도록 하는 90도로 하고 측정된 조도에서 부족한 밝기만큼 duty cycle을 조절하여 밝기를 제어합니다. 이때 알람 해제를 누르기 전까지 계속 불이 다음과 같이 유지되고 알람 해제를 누를 경우 불이 꺼지고 블라인드가 올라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보완점입니다. 저는 실제 블라인드를 사용하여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하지만 전선 및 LED를 블라인드에 장착하게 되면서 각도 조절 및 블라인드를 올릴 때 살짝씩 걸리게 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만약 이를 블라인드와 일체화시킨다면 각도를 조절하고 올릴 때 걸리는 모습이 사라지고 제품 외관 마감 및 미관상 긍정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또한 소프트웨어적으로는 알람 시간에 맞춰서 기능이 구현되도록 코딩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추가적으로 밤 시간에 맞춰 저절로 블라인드가 내려오는 기능이나 LED 밝기를 사용자가 직접 제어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 등을 추가한다면 더욱 사용자가 사용하기에 좋은 제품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